여기 안카페.
작아?
숲속에 온 것 같아. 이 안에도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넓네요. 그네처럼 앉는 맛이 있네. 여기 또 여기가 또 따뜻하네요. 이쪽으로 와야 돼. 딸기 아이스크림, 코코넛 스무디, 망고 스무디. 코코넛 올라가니까 맛있다. 네, 힐링이 되고 좋네요. 저 여기서 저희 이제 아침을 먹고, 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고, 여기 또 유명한 안카페라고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 안카페를 또 이동합니다. 택시를 불러서. 아주 진짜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는데 좀 살짝 거리가 있는 곳은 저희는 무조건 이제 택시를 이용합니다. 거리가 이렇게 약간 좀 위험해서 길 건너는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거리가 있는 곳은 무조건 택시를 이제 이용합니다. 이렇게 길거리에 보시다 보면 이렇게 공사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갑자기 푹 꺼지는 곳도 있고, 밤에 걸어가실 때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시원해가지고 걸어 다닐만 한데, 일반 나트랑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날씨면 무조건 걸어 다녔을 텐데, 도로가에도 보면은 이렇게 차나 이렇게 다 세워져 있거든요. 이렇게 도보로 갈 수가 없어요. 다 이렇게 길거리 이렇게 다 걸어 다녀야 하기 때문에 차가 좀 위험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희는 택시를 이용합니다. 달랏이 택시가 좀 많이 없고 좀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보시면은 이게 다 공사 중입니다. 공사 중. 이게 보면은 이렇게 다 공사 중이에요. 공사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전선도 너무 많고 이게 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좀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어, 우리가 어제 갔던 길이다.
굉장히 이 길 가다가 어제 차 사고 날 뻔했어요. 이렇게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공사 중이어갖고 푹푹 꺼집니다, 땅도. 그래서 좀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공사 끝날지 모르겠지만 조금 위험해 보여서 이렇게 택시로 좀 잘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안카페 왔습니다. 안카페. 여기가 안카페네.
여기가 아깝해요?
여기 안카페.
어, 이렇게 작아?
여기, 야, 진짜.
아, 이 숲속 같은 데가 안에가 쭉 이어졌나 보다.
이게 여기서 허름해가지고, 아, 여기 이 안에 안카페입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네. 야, 숲속같이 이 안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아, 숲속 형태로 이렇게 꾸며놓은 카페네요. 안카페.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와서 그런지 사람 많지는 않네요. 꽤 넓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좁아 보이는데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넓네요. 숲속에 온 것 같아. 이 안에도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넓네요. 이렇게 hello. 안에보다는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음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분위기 있고 좋네요. 굉장히 큽니다. 생각보다. 이 아래도 있고 내부도 있고 아래도 내려가 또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요. 이 오른쪽에도 있고. 들어서 메뉴랑 해가지고 음료수 주문해서 앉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네. 커피가 이렇게 팔고 커피 그림이 없네. 코코넛 이렇게 영어로 돼 있습니다. 그다음 드링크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드링크 메뉴.
똑같네.
이게 세 개가 세 장의 드링크 메뉴고 나머지는 음식입니다. 음식. 여기 음식도 같이 파네요. 카페인 줄 알았더니 이게 여러 가지 이렇게 음식도 굉장히 많이 팔아요. 파스타도 있고 종류가 많이 있네요. 파스타 이렇게 파스타도 팔고 가격이 이 정도 됩니다. 햄버거도 파네. 햄버거. 여기 와가지고 간단히 뭐 음료랑 밥도 식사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 이렇게 밥도 팔고
푸드 메뉴.
식사류도 있고 이렇게 이거 다 파네. 뭐 새우도 있고 파인애플 볶음밥도 있고 뭐 없는 게 없어요.
새우볶음밥.
다 팔아요. 종류 많습니다. 저희는 지금 쌀국수 식사를 하고 왔기 때문에 저희 간단하게 커피랑 코코넛 커피 막 이런 거 좀 인기 있는 걸로 해서 좀 몇 가지 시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그 차 종류는 아주 많지는 않고 기본적으로 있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있다. 스무디, 주스, 요거트, 티.
주스, 스무디, 티도 있고.
나 코코넛 아이스크림, passion fruits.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어. 싫어? 싫대.
코코넛 아이스크림. 스트로베리래.
딸기? 그럼 딸기 먹어.
여기 딸기 유명하니까 달랏은.
딸기 먹고 우리는 코코넛
우리는 코코넛 밀크, 카카오 with 코코넛 밀크, 카카오 egg, Salt 커피, 코코넛 with coconut.
커피. 어? 이것도 같은 이름인데? 뭐야? 뭐지?
그게 blended 같은 것 같아.
뭔지 모르겠네. 요게 프리즈가 있고 스페셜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이쪽이 약간 가른 얼음인 것 같아, 여보. Blended 쪽 같아, 이쪽이. 그냥 이쪽은 그냥.
그럼 코코넛 커피 하나랑 뭐 먹을 거야? 밖에는 의자가 이렇게 흔들립니다. 흔들리. 그네처럼 요렇게 앉는 맛이 있네. 여기 또 이렇게 흔들리니까 색다릅니다. 재밌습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아침에 오니까 약간 선선합니다. 올 때 긴팔은 꼭 무조건 챙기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비가 와가지고 좀 더 쌀쌀한 것 같아요. 분위기 좋네요. 아래쪽에 내려오니까 와, 여기에 또 있네, 자리가. 이렇게 시내를 볼 수 있는 이런 그 자리도 있고요. 이 안쪽에 또 이렇게 자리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네. 아, 피아노도 있네, 피아노도. 피아노도 있고, 여기가 좀 내부여가지고 또 따뜻합니다. 피아노도 있고요. 여기가 또 따뜻하네요. 이쪽으로 와야 되겠다. 저 이쪽에서 먹겠습니다. 밖에 좀 추워요. 반팔을 입고 있는데 좀 춥습니다. 이 길이 이렇게 있고, 또 위쪽에 이렇게 밖을 또 볼 수 있는 또 그 공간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또 공간도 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위쪽 이렇게 있고, 들어가 보면 이 오른쪽이 주문한 곳입니다. 주문하는 곳. 이쪽도 내부여 가지고 또 추우신 분들은 저 안에 들어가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 주문한 이제 음료가 나왔습니다. 저기 아이스크림이랑 딸기 아이스크림, 그리고 코코넛 스무디, 망고 스무디, 이렇게 세 가지 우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앉아서 먹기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항상 그 콩카페 뭐 가던 그 CCCP랑 그런 데만 가다가 이런 색다른 카페 오니까 또 다르네. 이런 카페를 와야지. 한국 사람들이 없고 여유롭고 좋아요. 거기는 뭐 자리 차지하기 전쟁이야. 도뜨기 시장 마냥 그냥 어쨌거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렇다는 거지 뭐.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자. 아유. 그러네. 코코넛 커피에 코코넛 안 올리고 코코넛 올려줘야지 이렇게. 여기는 코코넛 올려주잖아. 예, 코코넛 한번 먹어볼게요. 코코넛이 올라가니까 맛있다. 근데 코코넛 이렇게 올라가야 맛있어요. 그래, 이 맛이지. 메가에서 먹는 맛 나네.
메가를 사랑한 남자.
이건 맛있어?
그냥 그냥.
그냥 그냥 해? 분위기는 좋은데 음료는 그냥 보통입니다. 그냥 저냥. 분위기 카페입니다. 분위기 카페. 어떤 음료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코코넛 스무디는 먹을만하고, 망고는 약간 좀 시큼합니다.
코코넛 스무디 맛있어.
많이 안 달아요. 약간 좀 안 익은 걸로 한 것 같고.
안 익은 것 같아.
아이스크림 맛있다고 하네요. 아이스크림 맛있다고 합니다. 저는 딸기가 맛없어?
딸기가 엄청 맛없어.
달랏의 딸기가 유명한데 당도가 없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설탕에 담가 먹던가 설탕 뿌려 먹더라고.
아, 그런 딸기는 맛은 없다고 하네요.
달랏에 유명하대.
아우, 시큼해.
달랏의 딸기가 안 달아.
와, 딸기가 되게 시큼해.
응,
오, 달라서 딸기가 유명한데 안 달아? 근데 왜 유명한 거야?
응. 딸기가 많이 나니까.
아, 맛은 없는데 많이 나서 유명하다. 여기 달라 버스입니다. 달라 버스. 우리나라 한 80년대, 90년대 정도 버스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버스가 굴러가는 게 신기하다.
와, 오래된 버스입니다.
다 마모됐어.
오래된 버스. 달라 분위기도 달라 분위기. 아, 와, 비가 많이 내립니다. 비가. 오, 분위기 좋아요. 빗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아, 좋네요. 비 오는 달랏입니다. 달랏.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 그냥 앉아 있으니까 그냥 힐링이 되고 좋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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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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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